두 직선의 교점이 존재하지 않는다고? 자, 두 직선의 교점이 존재하지 않는다. 자, 그럼 어떤 거 얘기하는 거예요? 자, 두 직선의 교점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네, 평행하다는 얘기죠. 평행하다. 맞습니까? 자, 두 직선의 교점이 존재하지 않는다. 그럼 평행하다예요. 평행하다. 일치한다가 교점이 무수히 많다. 이런 표현을 하고요. 자, 그럼 평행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지금 요 십오분의 a 있죠. 요거분의 a랑 예, 플러스 육분의 마이너스 이, 요거분의 요거, 요게 똑같아야 됩니다. 그리고요, b분의 사랑은 달라야 돼. 이런 거야. 이런 거. 괜찮니? 자, 선생님 약분할 수 있는 건 좀 약분 좀 할게요. 일, 삼. 자, 그럼 첫 번째 식에서 삼 에이는 얼마? 마이너스 십오, a는 마이너스 오가 답이 되는 거고요. 자, 두 번째 식에서는 자, 마이너스 b는 십이가 돼서는 안 된다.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십이가 돼서는 안 된다. 자, 이게 답이에요. 자, 이십이 번의 정답은 네, 보다시피 사 번이 답입니다. 이 문제도 중요해요. 선생님 이걸 왜 굳이 빼서 이런 패턴으로 풀었는지 이해를 해주세요. 이거분의 이거, 이거분의 이거, 이거분의 이거까지 완벽하게 똑같을 때는 일치, 해가 무수히 많다. 이거분의 이거, 이거분의 이거 기울기는 같으면서 요 b가 같다는 거는 기울기가 같다는 뜻이에요. 예, 요 y절편이 다른 그런 경우, 예, 그런 경우는 요 문제처럼 교점이 존재하지 않는다, 해가 없다, 이렇게 얘기합니다.